할렐루야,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예배를 준비할 거예요. 우리 먼저 손 모으고 눈 감고 믿음, 소망, 사랑. 자, 다 눈 감았나요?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과 입술과 그리고 손과 발이 주님을 찬양하는 모든 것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바로 율동 들어갈 건데요. 우리 친구들 율동 열심히 할 준비됐나요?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자리에서 한번 일어서 구덕 율동 준비 할렐루야. 우리 온 마음 모아 찬양할게요. 온 마음 모아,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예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온 마음 모아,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온 마음 담아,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은 하나님의 용감한 군사임을 믿나요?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승리할 때 사탄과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앗아가려고 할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 그럼 믿음으로 승리해요. 찬양하겠습니다.
난 용감하고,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싸워 승리할 거야. 난 용감하고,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아멘. 우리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되길 원해요. 아멘. 우리 계속해서 다음 곡 찬양하실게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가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을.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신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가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구원의 문이 열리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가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모두가 보게 되리라 하나님 구원. 마지막으로 모두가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예! 네, 우리 계속해서 마지막 곡 찬양하실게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아무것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 믿음으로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 믿음으로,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 믿음으로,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예수님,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믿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한번 앉을게요. 네, 다 앉았으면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입술로, 손으로, 몸으로 주님께 찬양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주님을 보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강하신 주님을 항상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주님 앞에서 담대하게 설 수 있게 하여 주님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구덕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비록 장소는 다르지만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멋지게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한현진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친구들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나쁜 생각이나 나쁜 행동을 한 우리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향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때에 우리 친구들이 더욱 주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게 하시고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께도 강건함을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며 봉사하는 우리 선생님도 축복 내려주세요. 말씀 들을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그 말씀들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좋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주님의 보호 아래 우리 친구들이 강건하게 소망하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나. 한 번 더 해볼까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나요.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는 우리 친구들 정말 멋져요. 전도사님과 함께 이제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이겼어요.
골리앗을 이겼어요.
네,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혹시 하나님이 정말 정말 사랑하는 왕 알고 있나요? 그 왕은 바로 다윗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처음부터 왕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다윗은 아주 어릴 때 양을 기르고 양을 돌보는 목동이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양을 돌보면서도 항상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찬양하는 멋진 다윗이었어요. 어느 날 다윗이 양을 돌보고 있는데 아빠가 불렀어요. 다윗, 다윗, 빨리 집으로 와봐. 네, 아빠, 무슨 일이에요? 오늘은 양을 돌보지 말고 저기 형들이 있는 전쟁터에 한번 가봐. 아빠가 다윗에게 심부름을 시키셨어요. 네, 아버지 알겠습니다. 형들이 잘 있는지 보고 아버지가 주신 선물도 전달하겠습니다. 다윗은 형들이 전쟁을 하고 있는 전쟁터로 심부름을 가게 되었어요. 다윗이 도착했는데 웅성웅성웅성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욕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허허, 겁쟁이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겁쟁이신가 보다. 우하하하하. 엄청 키가 크고 힘이 센 거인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대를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군인들은 벌벌 떨었어요. 무서워. 우리는 절대 못 이길 거야. 저 사람들 키 좀 봐. 엄청 크지? 저 사람들 입고 있는 옷 좀 봐. 우리보다 엄청 튼튼해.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칼도 너무 무서워. 이스라엘 군인들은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골리앗이라는 군인은 더 이스라엘 사람들을 놀리고 조롱했어요. 너희가 겁먹은 거 보니 너희가 믿는 하나님도 겁쟁인가 보구나. 우하하하하. 이렇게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했어요. 그것을 들은 다윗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야? 그때 사람들이 다윗, 조용히 해 하고 다윗을 사울 왕에게 데리고 갔어요. 다윗은 너무 화가 났어요. 아니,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욕할 수 있습니까? 저 사람은 누구예요? 라고 했더니 사울이 이야기했어요. 다윗, 저 사람은 우리가 이길 수 없어. 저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장수로 컸단다. 그리고 너는 아직 소년이야. 저 사람은 키도 크고 우리와 달라. 다윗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제가 가서 싸우겠습니다. 제가 양을 기를 때, 양을 돌볼 때 하나님께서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저를 구해주셨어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사람에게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거예요. 라고 다윗이 말했어요. 사울은 아휴, 너가 그러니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사울 왕이 자신이 입었던 갑옷과 자신이 쓰는 칼을 다윗에게 주었어요. 다윗, 너 이거 써야 돼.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갑옷과 힘이 센 칼을 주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조금 걸다 보니까 너무 무겁고 너무 컸어요. 다윗은 아직 어린 소년이었거든요. 다윗은 전 이거 못해요 하고 벗었어요. 그리고 칼도 내려놓았어요. 다윗은 말했어요. 하나님이 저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이 저의 방패가 되십니다 하고 다윗은 전쟁터로 다시 돌아갔어요.
다윗은 들고 있는 것이 칼이 아니었어요. 다윗의 손에는 물맷돌과 지팡이가 있었어요. 골리앗이 다윗을 보고 또 놀렸어요. 으하하, 너가 나를 개로 보고 있구나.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 이 겁도 없는 자식 하면서 다윗을 놀렸어요. 다윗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골리앗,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하나님이 전쟁을 주관하신 분이야. 승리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야. 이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 너는 절대 이길 수 없어. 하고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힘차게 외쳤어요. 다윗은 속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물맷돌로 다윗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했대요. 우리 친구들, 다윗은 너무너무 떨렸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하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이 힘차게 물매를 돌렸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하나님 모르는 백성, 우리가 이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휙 하고 물맷돌을 던졌어요. 그때 골리앗의 이마에 왕 하고 다윗이 던진 물맷돌이 박혔어요. 그리고 골리앗이 꽈당 하고 쓰러지고 말았어요. 골리앗이 쓰러지자 블레셋 군사들은 너무 무서워서 다 도망가 버렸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와, 다윗이 이겼다. 하나님 만세 하고 찬양했어요. 다윗은 고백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전쟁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이기고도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이스라엘 군사들은요, 멋진 투구와 갑옷 그리고 칼도 가지고 있었지만 마음속은 겁쟁이였어요. 아, 무서워. 야, 네가 가서 싸워. 나 못해 못해. 못해 못해 하는 겁쟁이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어린 소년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것도 믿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진 작은 물맷돌과 지팡이를 가지고 전쟁터로 나아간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있나요? 하나님, 저는 못해요, 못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작은 걸요? 하고 말하는 친구 있나요? 다윗도 똑같았어요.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칼로 멋지게 이기는 게 아니었어요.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물매를 돌리는 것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다윗이 할 수 있는 것, 작은 것, 그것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못해요, 못해요, 나는 이것밖에 못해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그것으로 승리를 주실 거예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가진 작은 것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앞에 언제나 골리앗은 있어요. 골리앗은 바로 문제나 어려움이에요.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면 승리를 주실 거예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으니까 목소리를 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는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저에게는 멋진 칼도 없고요, 멋진 갑옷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 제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세요. 내 앞에 문제, 어려움을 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힘차게 한번 기도해 볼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아직 어립니다. 우리는 작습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 앞에 골리앗을 하나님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날마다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약하고 어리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얻게 될 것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여러 문제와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그 문제 앞에서 떨지 않게 해주시고 그 문제 또한 다스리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 우리 헌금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 친구들, 헌금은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거예요. 함께 찬양할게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물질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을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것이 쓰이는 곳에 정말 하나님 귀하게 사용되게 하시고 이것이 이 물질이 심겨지는 곳마다 정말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로 맺혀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 늘 하늘의 것으로 채워주시고 땅의 것으로 부족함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함께 신앙 고백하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